진월은 절기상 청명이 시작되고 입하 전까지인데 보통 양력으로는 4월 5일에서 5월 6일 사이에 태어난 사람들을 말합니다. 진월을 알리는 청명은 맑고 밝은 느낌이 들어 이름만으로도 상큼함이 느껴집니다. 청명의 날씨가 좋으면 그의 농사가 풍년이 되고 어획량도 증가했다고 하니 이 시기에 날씨의 중요함을 한 번 더 생각하게 하는 절기이기도 합니다. 진월은 목기의 왕성한 활동을 마무리하고 다가올 화의 기운이 새로운 활동을 시작할 수 있도록 중재적 역할을 하는 때이기도 합니다. 하루를 시작하는 보통 7시에서 9시 사이에 해당하는 진시는 하루의 일과를 준비하는 중요한 때로 분주하게 움직이는 직장인들의 모습이 그려집니다. 봄에 품었던 희망이 여름의 화려한 문턱을 넘으려면 지나온 미련이나 어두운 과거를 뒤로하고 진취적이고 적극적인 삶의 자세가 필요합니다. 진월의 중간에는 곡우라는 절기가 있는데 우수에 이은 두 번째 비와 관련된 절기입니다. 이와 같이 절기에 비에 대한 간절함을 담은 이유는 곡우 무렵에 파종을 하게 되는데 이때 비가 오지 않으면 파종한 씨앗이 싹이 트지 않게 되어 심각한 피해를 입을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진월의 대표적 특징 중에 하나가 수의 기운을 갈무리해야 하기 때문에 이맘때쯤에 날씨가 매우 건조해집니다. 때문에 진월생은 차분하고 정적이기보다는 활동적이고 빨리 나아가고자 하는 욕심이 앞서서 다소 성급하고 다혈질적인 면모가 보이기도 합니다. 또한 진월은 화의 확산의 기운이 점점 강해져 외부 활동이 잦아지며 다양한 모임과 관계를 형성하고자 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분주하고 변화가 많은 진월은 미래지향적인 잠재력을 가진 청소년 사춘기 시기로도 비유하기도 합니다. 때문에 생각도 많고 변덕과 후회도 잘하며 금방 실증내고 쉽게 방향을 전환하는 등 변화무쌍한 공상가, 몽상가, 비현실적 이상주의자의 성향으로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만큼 변화가 많은 이 시기에 경쟁력 있는 삶을 살아가려면 인내심을 기르며 내가 속한 환경에 적절하게 타협하며 살아가는 지혜로움이 필요합니다. 진이라는 글자는 12간지 중 유일하게 상상 속의 동물인 용을 뜻하기도 합니다. 권력욕과 야망과 이상 또한 높은 진월생은 리더십과 추진력이 뛰어나 처세술을 필요로 하는 경영, 정치, 행정, 교육 분야나 창의성과 독창성이 필요한 운동, 예술, 디자인, 연구, 기획, 개발하는 분야에도 관심이 많습니다. 따라서 진월생은 네트워크를 자산으로 삼아 유연하게 대처하는 원만한 대인관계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진월은 부지깽이만 꽂아도 싹이 난다는 속담이 말해주듯 그만큼 무궁무진한 재능과 잠재력이 숨겨져 있는 가능성의 공간이라고 보면 됩니다. 숨겨진 재능을 아직 발견하지 못하신 분들은 작은 잠재력이라도 찾아서 스스로의 가치를 높여 작은 행복을 느껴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지금까지 진월의 이야기였습니다. 4월에 또 만나요.